비가 올까요? 할머니께서 장을 담그시는데 비 오면 큰일 난다고 이 뚜껑이 열려 있어가지고 닫으라고 이야기하셔서 올라온 김에 물이나 주려고요. 근데 비 오면 안 줘도 되잖아. 역시 농사 지으려면은 일기 기상을 잘... 아니야. 저는 나중에 농사 지으면 천수답으로 할 거예요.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천수답은 이제 물을 안 주고 하는 건데, 지금 이 버려져 있는 유기물들, 이 식물의 잔해들, 이런 것들을 이 흙 위에 덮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수분이 좀 유지가 되거든요. 그리고 그게 많으면 많을수록 수분이 더 유지가 잘 되겠죠. 이런 돌도 수분 유지에 도움이 돼요. 보통 농사에서는 이런 돌들이 기계를 쓰니까 천덕꾸러기인데, 물론 이거는 다 경험이 아닌 지식에 의한, 제가 해봐야 알겠죠? 옆에 피자집에서 상추를 얻었어요. 누구 좀 나눠주고 싶은데, 근데 우리 집에 가져가도 아마 다 먹을 것 같기도 하고 집에 갖다 놔야겠습니다.
눈이 좀 피곤해요. 눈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. 약해졌어요. 눈이 신장이랑 관련이 있다는데 제가 신장이 약해진 게 아닌가. 저의 신장을 위해서 식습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발음이 또 이상했겠지? 식습관 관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이런 데다 상 더 갖다 놓고 돗자리 펴도 좋고, 여름에 열대야가 되면은 이제 여기서도 놀기가 불편할 거라 그 전에 이 공간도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내 집에 초대하면 좋은데 저는 집이 없으니까 부모님 집에 제가 초대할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데서, 그리고 집보다 더 좋잖아요, 어떻게 보면. 하늘도 볼 수 있고. 아, 좋네. 사실 책을 좀 보다가 도서관에 가서 다른 책을 빌리려 했는데 책은 집어쳐야겠어요. 아, 바닥에 눕고 싶네. 아, 이게 바닥에 눕잖아요? 아우, 그러면은 하늘을 볼 수 있어서 좋아. 어차피 바닥은 뭐 햇빛으로 소독이 됐겠지. 뜨끈뜨끈하네. 아, 식습관은 단식을 좀 하고, 아, 햇빛. 아, 모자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. 버려진 모자를 맨날, 아니야. 일반 모자는 제 머리에 안 들어가요. 머리가 커가지고. 갖다 놓지 말라고 할머니한테 그랬다 하더라고요. 왜 갖다 놓냐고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좀 좋아하진 않는가 보더라고요. 자기도 여기서 뭔가, 아, 이런 공간에 관심이 없겠지. 와, 구름 좋다. 아, 진짜 눈이, 아, 어떤 책에 의하면은 모든 병은 피가 원인이래요. 피. 그러니까 내 몸 안에 그 피가 더러워서, 피가 더러우면은, 그러니까 피에 더러운 게 있으면 당연히 뭐 혈관이라던가, 그러니까 모든 것이 피가 흐르니까 다 연관을 줄 거 아니에요. 그런 의미로 저는 좀 느껴졌는데, 뭐 누구나 느낄 만한 단순한 내용이죠. 그래서 이제 피가 깨끗하기 위해서는 독소를 줄여야 되는 거고, 독소를 줄이다 보면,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, 그리고 야채나 뭐 좋은 기름을 먹으면은 그런 것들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지. 그렇게 됐을 때 몸이 이제 건강해질 수 있다.
그리고 몸을 비우는 것. 단식이 아주 쉬운 예 중에 하나겠죠. 근데 전 단식이 뭐예요? 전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이제 몸이 망가졌다고 볼 수 있겠죠. 이 망가질 때까지도, 망가지기까지 엄청 많이 먹었었지. 엄청 많이라는 기준은 주관적이긴 하지만, 저보다 더 많이 먹었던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내 몸이 약하게 태어나서 여기까지가 한계인 건데. 와, 구름 진짜 멋있네. <laughs> 구름 보여주다가 내 얼굴 보여줘 버렸네. 너무 비교가 많이 된다. 이제 충분히 즐겼으니까 먹는 것도 이제. 근데 안 먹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좋은 걸 먹는다는 건데, 그게 어떻게 보면 어떤 보통 사람들한테는 맛없다는 이미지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그런 것도 맛있거든요. 좋은 것들. 와, 이건 내 얼굴 볼 때가 아니야 이건. 근데 카메라로 찍어봐야, 실제로 봐야지. 그래, 별로 보여줄 필요가 없겠다. 이건 또 다 개인적인 저의 기준입니다만. 저는 누가 영상으로 이런 거 보여주고 사진으로 찍어줘도 큰 감흥이 없어요. 아마 이 하늘 사진도 누군가가 찍어 보내줬으면은 내가 지금 느끼는 거 못 느낌. 나는 절대 못 느낌. 차라리 내 얼굴 보는 게 낫습니다. 그나마 이상함이 도드라지니까.
그건 좋은 거야, 나쁜 거야? 제가 보기엔 재밌어요. 저는 제 영상 요새 보면서 아, 이렇게 이상한 애가 있구나 하면서 쳐다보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게 나라는 사실 때문에 더 재밌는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음식도 좀 바꾸고 소식하고 운동도 좀 하고 이렇게 있으면서 내 삶을 정리해보게 되네요. 아, 좋다. 갑자기 살살 나른해지는데요. 아이고, 발음 좀 똑바로 해야지. 아, 편집하는데 글쓰기 싫어가지고 발음을 똑바로 해서 제가 혀가 짧은 것 같아요. 옛날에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요새 보니까 아, 나는 혀가 짧은 건가? 아, 짧은 것 같아. 혀 짧은 소리가 잘 나는 것 같아요. 짧으면 짧은 거니까 발음을 더 신중하게 해서 호호, 아하, 호호, 아하. 아, 좋네요. 내 몸을 깨끗하게 한다. 이왕 이야기한 김에 좀 더 그 연장선에서 이야기해 볼게요. 그 책의 제목은 몸과 마음을 비우면 몸이 낫는다, 모든 병이 낫는다, 약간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과장되게 보일 만한 제목이었어요. 엄마가 아플 때 봤던 책인데 다 보지도 않았을 거예요. 근데 핵심은 실천인 거죠. 몸을 비우는 거예요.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먹을 때 먹고 먹는 걸 잘 먹고 속을 비울 수 있으면은 그냥 단식을 하면 좋고, 그 외에 이런 것도 있었어요. 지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빨개 벗고 <laughs> 빨개 벗고 있는 거죠. 그럼 바람이 내 몸을 이렇게 통과할 거 아니에요. 그 막 이렇게 그러면 그게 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너무 원시적이라고 봐야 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제 햇빛이나 이런 것들도 도움이 당연히 될 거고, 그런 뭔가 전통적인 옛날 의료요법 같은 이야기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이에요. 마음. 몸을 이렇게 비우는 것도 비우는 거지만 마음이 중요하다. 마음을 비워야 되는 거죠. 사실은 책 여기서 좀 보다가 저 멀리 상공회의소에다가 자전거를 가져다 뒀는데 그 자전거를 가지러 가려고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러고 싶지 않네. 여기 이러고 계속 있어야겠어요. 아까 사람들 초대해서 파티 어쩌고 자시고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여기 와서 자주 놀아야겠어요. 5층 아저씨만 조심하면 되니까. 아니지, 5층 아저씨 오면 사정을 얘기하면 되겠다. 나는 이런 이상한 사람인데 여기 좀 누워있어도 괜찮을까요? 근데 할머니가 또 문제구나. 할머니 오면 일 시키는데, 빨리 일하고 여기 와서 놀면 되겠다. 일도 해야 되는데. 일이라 함은 별로 설명하고 싶지 않네요. 지금은. 나중에 얘기하고 싶은 부분인데, 그러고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하는 영상을 안 찍었네. 간략하게는 그냥 안 쓰는 물건, 버려지는 물건들을 나눔도 하고 판매도 하고 빌려주는 것도 좋고. 아이고. 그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별로 하고 싶진 않아요. 하기 싫지도 않고. 구름도 많고 하늘이 좀 새까마네. 역시 할머니가 일기예보 보고 비 올 것 같아서 나한테 당부하셨나 보다. 참 꼼꼼하신 할머니. 그러니까 이런 건물도 가지고 계시겠죠. 하늘이 좀 약간 어두워졌어요. 구름이 어두워져서 색깔이 어두워졌어요. 그러면 구름도 많고 저기는 그 색감을 어두워졌어, 그러면. 아, 그러면은 비가 오면은 내 자전거, 아, 자전거를 비가 안 맞는 데다, 비 맞는 데다가 놔뒀는데, 아, 어차피 버려진 자전거 주워 쓰는 거라 비 맞춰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하, 자전거를 가지러 가겠습니다. 그리고 책도 내가 읽고 싶은 책들도 빌려야 되니까. 바이.